주님 귀한 찬양을 통해서 우리를 향해 물으시는 그 주님 앞에 주님, 나도 주님 사랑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만 보고 주님만 생각하고 주님을 기억하니 내 입에 가녀린 고백이지만 주님, 나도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오늘도 그야말로 마음에 와닿게 하시고 삶에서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 사랑의 힘으로 이 견디기 어려운 현실을 벅차고 고단하고 지난한 인생을 잘 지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드리는 그 모든 생활의 기도, 또 간절히 주의 전 앞에 나와 예배당에 와서 드리는 그 모든 간구와 외침, 그 모든 소리를 들으시고 성경에 기록하듯이 성령께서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권세, 능력을 내려주셔서 우리 성도가 다 각자의 인생에서 주님이 이루시는 그 승리, 이김, 그리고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온 모든 성도에게 세상을 살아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나라의 장래를 생각할 때 이제 고단하고 험한 타국 생활에서 나라도 잃고 포로된 자로서 삶을 사는 그 긴긴 칠십 년간의 세월이 다 지나갔을 때 다니엘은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하셨던 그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주여, 제가 계산해 보니 약속하신 칠십 년이 다 되어 가나이다. 그런데 이 나라 회복할 조짐조차 보이지 않는 이 순간 주님 어떻게 하시렵니까? 망연자실하여 지쳤을 때 그 피곤한 다니엘에게 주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강건하라는 주님의 선포가 힘들었던 다니엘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성도들에게 주여 말씀하여 주셔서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평안함을 얻을지어다. 세상이 가질 수 없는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모든 인생이 다 감사, 감사, 감사로 일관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심장이 때로는 빠르게 뛰고 때로는 천천히 뛰면서도 멈추지 않으며 생명이 유지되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이 기도의 생활을 통하여 하늘의 능력을 맛보아가 알게 하여 주시고 실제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일상에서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내밀어 병을 걸린 자를 고치시옵고 하나님의 거룩한 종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사와 표적을 나타내시옵소서. 그러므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다는 그와 같은 찬양이 우리들의 노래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이천 년 전에 선포하셨던 그 선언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이시기에 오늘날도 선포될 때 그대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에바다, 열려라, 풀려라, 해결될지어다, 달리다 쿰, 일어나라, 살아나라, 소생할지어다, 회복하라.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무너졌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빼앗겼던 곳에서 하나님 다시 되찾게 하옵시고 그 자리가 우리에게 맞지 않으면 장소를 바꾸고 자리를 달라지게 해서라도 마침내 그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에게 복된 소낙비를 허락하여 주신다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맺은 그 언약을 이루신다 하셨습니다. 우리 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앞장서 이루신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 때 돈도 필요하고 명예도 필요하고 건강도 필요하고 사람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잘 생각해 보면 주님 한 분이스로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주님 한 분만 계셔도 됩니다. 이 신앙 갖고 성도들이 세상에서 비굴하게 살지 않게 하옵소서. 물질에 치여서 지내지 않게 하옵소서. 사람 눈치 봐가며 살지 않게 하옵소서. 당당하고 멋들어지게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여호수아가 그렇게 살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이여, 오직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아갔을 때 형통한다 하였고, 아버지 지난한 이십 년 가까이 세월을 통하여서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그 세월을 통하여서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의 이끄는 모든 백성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분배받아 그것을 소유했던 역사를 이루지 아니하였나이까. 믿음으로 사는 자에는 하나님은 그 구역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것을 차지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나의 것으로 삼을 수 있는 소유자가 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건물주가 조물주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우리 신앙인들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이 세상을 관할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입술에 그 모든 말에 복을 내려주셔서 선언한 대로 되게 하옵소서. 믿는 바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꿈꾸는 일들이 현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축복한 모든 것마다 복의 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지경이 넓혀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과 소유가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욥을 그렇게 은혜의 울타리에 두셔서 욥과 그의 재산과 그의 모든 가족을 지켜보아심처럼 우리 성도들도 성도들과 성도들의 가족과 자녀와 저들의 재산과 소유 모든 인생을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원수보다 승하게 하여 주시고 경쟁에서 이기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하는 모든 일들마다 세상 사람들이 넘보지 못할 큰 영예와 성공을 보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둘러싼 성곽으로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러므로 인간이 지킴을 위해서 성벽을 쌓아올릴 필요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이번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에도 그러므로 강도의 위험, 사고의 위험, 온갖 손해와 재난과 범죄와 방사능 피폭의 위험과 최근 들어 급속하게 퍼지고 있다는 코로나 감염으로부터도 온갖 종류의 악한 세력 질병으로부터 범죄로부터 크고 작은 사고와 사건, 그리고 아버지 교통사고로부터도 지켜내주시고 빼내주시고 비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손으로 아버지 되는 모든 일들마다, 눈으로 바라보는 일들마다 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사 차지하게 하시고 가지게 하시고 정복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여 주시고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문이 나오게 하옵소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하게 하옵소서. 십일조가 더해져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많은 이웃에게 선한 일을 행하며 선교적 사명을 살 수 있도록 윤택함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지갑에서 단돈 만 원만 빠져나가도 큰 손실감을 느낍니다. 이제는 아버지 저들의 지갑에서 천만 원이 빠져나가고 일억이 빠져나가고 십억이 빠져나가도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위해서 쓰일 때 조금 더 아까워하지 않고 티가 나지 않을 정도로 그러한 부요함으로, 그렇게 약속하신 부로 우리 성도들이 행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회사를 경영하는 자들 많은 사람들을 고용을 창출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생산하는 모든 제품마다 그야말로 세상말로 대박이 나게 하시고 저들이 애쓰고 힘쓰는 것마다 잘되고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불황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어렵고 힘든 일은 다 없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저들을 해하려고 달려드는 원수 대적은 한 길로 왔으나 일곱 길로 혼비백산하여 도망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살아있는 동안 저들을 감히 당할 자가 없게 하옵소서. 권위를 세워 주옵소서. 높여 주옵소서. 주님께 기도하면서 세운 그 계획들은 다 성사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아버지 사업을 하고 자영업을 하는 자들뿐만 아니라 직장생활을 하며 경제활동을 하고 자녀를 양육하는 모든 가정마다 개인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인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주 손녀 세대들, 저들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하는 가운데 성경에 약속한 그 삼만 오천이백여 가지의 복을 받아 누리는 행복하고 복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이면 물질, 아버지 행복한 감성이면 감성, 명예면 명예, 즐거운 인생살이면 인생살이, 그 모든 것을 우리와 우리 자녀들과 저들의 세대에 하나님이여 역사해 주셔서 복을 내려 주옵소서. 평강이 있게 하옵시고 주여 주의 얼굴 낯을 저들을 향하여 드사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사건과 문제 다 풀어지게 하시고 법적인 문제에서도 승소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다 유리하게 저들의 상황이 바뀌는 축복의 역사, 반전의 역사, 역전의 하나님의 사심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막판에 이르러 하나님 큰 승리를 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도록 기적에 연속되는 삶이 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에 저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되 건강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수께서 채찍 맞으심으로 그 놀라운 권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모든 통증은 예수의 이름으로 사라질지어다. 온갖 종류의 질환과 질병, 머리부터 발끝까지 또 발밑에서 머리 정수리에 이르기까지 온 육체와 온 몸과 온 정신 속에 있는 온갖 가지 종류의 질병과 질환과 병에서 깨끗하게 병남을 받을지어다. 병에서 풀릴지어다. 안 좋았던 의학적 수치가 다 정상으로 돌아올지어다. 부분 부분을 언급하지 않고 병을 다 지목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모든 병에서 이 시간 고쳐 주옵소서. 암병에서 건짐받게 하옵소서. 죽을 자가 살게 하시고 단명할 자가 연명하며 장수에 이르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래도록 장수하되 눈이 흐려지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고 정신줄 놓지 않게 하시고 음식 맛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평안하게 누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저들이 장수함으로 온 가족이 기쁨이 되게 하시고 온 아버지 인생의 삶의 질이 높아가는 그런 건강한 장수를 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일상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노후를 걱정하고 장래일을 염려하는 성도들에게 평안함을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 공급하여 주셔서 조금 더 걱정 없는 인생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교회 일에 복을 내려주셔서 노년에 이르는 성도들이 의미 있게 인생을 살아가며 교회를 중심으로 지낼 수 있도록 그런 모든 삶의 체제도 아버지 이 제단에 구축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기로부터 시작하여 어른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이루시되 태문을 열어주시고 또 우리 아이들이, 아기들이 잘 건강하게 생명을 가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정상적인 모든 아버지 일상을 누릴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에게 건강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모든 능력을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을 맡깁니다. 우리 내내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셔서 무더위에 피해 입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강건함 가운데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 또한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